구약 성경 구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지느니라. 아멘. 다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지느니라. 아멘. 예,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칠전팔기의 신앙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십육 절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악인은 재앙을 받아서 엎어지면 못 일어나지만 의인은 다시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첫 번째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누구나 다 넘어질 수 있다. 예수님 외에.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마귀 사탄이가 공격하든 어떤 세상 죄악이 유혹해도 예수님은 죄를 범하지 않습니다. 원죄도 없고 자범죄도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 외의 모든 인생들은 원죄를 타고 태어나기 때문에 또 죄를 안 짓고는 살 수가 없어요. 일평생 살면서 남을 미워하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나요? 없을 거예요. 한 번도 화 안 내본 분이 있을까요? 항상 온유하고 겸손하기만 한 분이 있습니까? 예, 그런 분들도 없을 겁니다. 사람 따라 횟수 차이는 나지만 좀 많이 짜증내는 사람이 있고 일 년에 한두 번 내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도 예, 교만하거나 짜증내거나 시기 질투하거나 여러 세상 유혹에 빠지거나 잘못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그래서 제가 성경에 세 인물을 예, 뽑아봤습니다. 구약에 둘, 신약에 한 분. 구약에는 모세와 엘리야, 신약에 베드로. 뭐 다윗도 있고 많지만 요나도. 예, 모세를 보니까 팔십 세의 부름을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능력을 받아 모세의 능력의 지팡이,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우리 목사님께 엘리야의 능력의 두루마리를, 성령의 두루마리를, 능력의 두루마리를 입혀주시고 모세의 능력의 지팡이를 들려주셔서 사명감당 잘하게 도와 주옵소서. 근데 그 두 분이 모세하고 엘리야가 하나님 나 죽여주세요, 내 생명 좀 걷어가 주세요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인간은 어디까지나 인간이다. 예. 민수기 십일 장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화면 보시고 시작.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너무 고난이 심했어요, 모세가. 그 모세가 열 가지 재앙, 뭐 지팡이를 던지면 뱀이 되고 잡으면 지팡이가 되고 열 가지 재앙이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그리고 홍해 바다가 쫙 갈라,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 건너가고 다시 지팡이를 내밀으니까 물이 붙어서 애굽 군사들 다 수장 바닷물에 다 죽게 되고, 이런 놀라운 능력을 체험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 달라 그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고 애굽으로 내려가면 외도 있고 마늘도 있고 고기도 있고 좋은데 거기서 종살이 하는 게 차라리 낫지 이 광야에 와서 이게 무슨 고생이냐 막 불만하고 이랬을 때 너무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오늘 나를 죽여 주시옵소서. 너무 힘이 들어. 모세도 넘어진 거죠. 예. 그 다음에 엘리야를 보니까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에 보면 다 같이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내 생명을 거둬가 달라고, 나를 죽여달라고 모세는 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능력의 선지자예요. 성지순례를 가면 엘리야 기념교회가 있는데 그 불이 떨어진 그 제단 쌓은 곳에 엘리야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얼마나 능력이 충만합니까? 팔백오십 대 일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덤벼들어 그냥 제물을 만들어 놓고 물을 갖다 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바알 선지자들은 바알 선지자 보고 바알이요 바알이요 하면서 막 몇백 명이 되니까 그 얼마나 우렁찼겠습니까? 그 분위기상 하늘에 불이 떨어져도 떨어지지요. 근데 불이 안 떨어져요. 저녁까지 다 돼도. 엘리야가 물을 붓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살아계신가, 내가 주의 종됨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했더니 불이 떨어져가지고 그냥 제물을 다 사르고 이 고랑에 물까지 다 핥았더라. 물도 다 바싹 말라버렸어. 바알 선지자들 다 불러가지고 기손 시내가에 내려가서 다 처단 죽였습니다. 아, 다 대단하다. 엘리야 선지자, 능력의 선지자. 그런데 이세벨이, 아, 왕의 부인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인다 하니까 그만 도망가가지고 내 생명 좀 취해달라고. 그렇게 연약한 또 인생의 모습이 있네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떡도 고기도 보내주면서 너의 사명이 남아있다. 그러면서 다시 사명 감당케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약의 위대한 일꾼들도 힘들 때 하나님 나 죽여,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넘어졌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일등 제자, 수제자 항상 앞장서서 주님 섬기고 했던 베드로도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마지막 저주까지 하면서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다윗도 넘어졌습니다. 밧세바에게. 요나도 니느웨 성 백성을 미워함으로써 넘어졌습니다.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도망갔으니까 넘어진 거죠. 이제 두 번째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도 넘어지고 실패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
언제 넘어집니까? 믿음이 떨어질 때, 건강이 안 좋을 때, 예, 건강이 안 좋을 때. 어떤 분들은 건강이 안 좋으면 더 매달리고 기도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건강이 너무 안 좋으면 그냥 하나님 믿어도 별 수 없네 이러면서 그만 믿음이 떨어져 넘어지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적으로 어려울 때, 아이엠에프 어려울 때 분쟁이 많아. 부부 사이에 돈 못 벌어온다고 아이엠에프 때, 예. 코로나 시대도 많이 어려웠죠. 물질적으로 어려우면 가정에 다툼이 일어나면서 여기서 분쟁이 일어나고 또 이혼도 되고 많이 어려워요. 그리고 근래에 우리나라에 보면 너무 빚을 져가지고 집도 경매 넘어가기 직전에 자녀들도 죽이고 그냥 불태워가지고 식구들 다 죽어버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어려울 때 또 넘어진다. 인간관계가 힘들 때 부부 사이, 부모 자녀 사이, 성도 사이, 이웃 사이, 직장 상관과 예, 부하 이런 관계에서 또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사건 사고. 그래도 우리나라는 추워도 서울에 뭐 영하 한 십이 도 정도, 예. 저는 그 철원에서 군대 생활할 때 한 십사 도, 이십 도 정도. 예. 아, 눈 많이 왔다 하면 좀 군대에서는 진짜로 막 고생 많이 해요. 저는 군대 생활을 삼십 개월밖에 안 했지만 이진권 장로님은 수십 년 동안을 하면서 얼마나 병사들하고 애먹었겠습니까? 눈이 오면은 삼 일 동안 눈을 쳐야 돼. 운동장, 연병장이라 그래. 예, 연병장. 그 사 등분을 해요. 그래가지고 우리 브라보 포대는 사분의 일을 쳐내야 돼. 그리고 도로도, 도로도 다 어디 어디 우리 부대는 어디까지, 옆에 부대는 어디까지, 그 눈이 없으면 전쟁 터지면 차가 못 가니까 또, 또, 또 그 도로까지 다 쳐야 돼. 죽을 힘을 내서 밥 먹고 눈 치고 밥 먹고 눈 치고 한 삼 일 동안 다 치우고 나면 눈이 또 오네. 아이고, 몸소리 난다, 몸소리 나. 난 그래서 울산에 와서 눈이 안 와서 너무 좋아. 그 청년들은 아, 화이트 크리스마스 막 이러면서 눈이 와야 좋다 그랬는데, 이야, 중국하고 저 미국 이런 데 눈 많이 오는데 보니까 눈이 일 미터씩 막 일 미터씩 와가지고 쳐내니까 완전 막 큰일 나더라니까. 중국이 얼마 전에 북경에 사십, 영하 사십 도가 넘었거든요. 지금 미국이 그래. 또 미국이. 미국 북부지방이 영하 사십이 도야. 그 캐나다 쪽에 그 북부지방 일억 명은 집에서 나오지 말라고 지금, 예, 나라에서 방송을 하고 있어요. 다섯 명 죽었대. 그 냉장고에 있던 음식을 딱 꺼내놓자마자 그냥 전체 미국이 그냥 냉동고래, 냉동고. 바로 얼어버린다는 물이. 예, 뉴스에 보니까 물을 딱 꺼내는데 바로 쫙쫙쫙 얼어 들어가는 걸 보여주더라니까. 사십이 도. 이야, 그 천재지변, 지진, 쓰나미, 그 다음에 눈폭설 등등 이런 걸 통해서 어려움이 올 때, 환난이 올 때 또 낙심하고 이 하나님 믿어도 별 수 없네, 이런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험 들 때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 칠전팔기로 승리하자. 칠전팔기. 넘어지지 않을 수는 없다 이거예요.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는 거 일어나. 예, 일어나야지 못 일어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남은 생에 앞길이 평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보통 평안이 아니에요. 큰 평안이 있으니 앞길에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그러니까 알아서 말씀에 순종하고 알아서 기도하고 알아서 주님 사랑하고 알아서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이러면은 장애물이 없고 평안함이 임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래 되나요? 안 되지. 목사도 그게 안 될 때가 많은데. 예. 성경 성, 성도들 보고 읽으라 해놓고 나도 어떨 때는 일주일 동안 몇 장 안 읽을 때도 있는데, 목사도 참 그게 성경 읽고 기도하는 게, 성경 읽고 기도하면 은혜를 받으니까 마귀가 절단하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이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앞장선 엘리야, 모세, 베드로, 다윗, 다윗, 그 다음에 요나 이런 분들이 그랬다면 우리도 다 연약한 거예요. 그럼 목회자들이나 사모들도 이 탈진에 빠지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장로님들, 권사님들 마찬가지, 새가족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 칠전팔기 일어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일어날 수 있느냐? 예. 첫 번째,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십시다. 회개 기도로 일어서자. 기도해서 일어서자는 거예요. 기도해서. 기도하면 일어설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예. 특별히 우리가 뭔가 문제가 생길 때 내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할 거리가 있으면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왔을 때 징계를 통하여 우리가 다듬어지고 변화되고 성결하게 되고 세상줄이 끊어지는 이런 역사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징계가 당시에 보이기에는 슬퍼 보이고 힘들어 보여도 징계를 통하여 우리가 훈련받고 연단받고 세상줄이 끊어지고 기도하게 만들어 주셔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때는 우리 성도님들은 첫 번째 회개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감사 기도를 많이 해야 돼. 어려울 때 감사 기도를 하라는 게 성경 말씀이에요. 염려거리가 있을 때, 시험 들었을 때, 넘어졌을 때, 요때 감사 기도를 많이 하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뭐라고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게 염려거리가 있을 때. 그럼 그 염려가 변하여 복이 될 줄 믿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다, 있을 때 하나님이 기도하라는 뜻이에요.
기도해야 그 넘어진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있고 어려움이 변하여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 우리는 염려거리 환난이 온다고 겁내지 말고, 아하, 기도하라는 뜻이구나. 하나님 기도하라는 신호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야 된다고요. 예. 그리고 예, 요나가 넘어졌어요. 불순종해서 다시 도망가다가 풍랑마다 풍랑을 맞이하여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습니다. 그 안에서 뭐 했어요? 기도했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물고기에 명하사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어려움 당할 때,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졌을 때 할 수 있는 것은 회개기도, 감사기도, 그 다음에 내 마음을 속상하게 한 사람이 있다면 직장의 상간이든 그 다음에 가족이든 친척이든 친구든 그 영혼을 부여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고난이 변하여 축복이 되고 갑절의 복을 받는 역사가 벌어집니다. 그 욥을 보시면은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욥이 다 같이 시작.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소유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욥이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 친구들은 뭡니까? 욥이 어려움 당할 때 한바탕 와서 울기는 잘 울어줬어요. 그거는 감사해요. 그런데 야, 야 친구 욥아, 네 무슨, 무슨 잘못을 하나님 앞에 했길래 이런 엄청난 벌을 받냐 이러면서 힘들게 했던 친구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욥이 참 사랑의 원자탄이 되었구나. 훈련 연단이 잘 됐구나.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이전 소유보다 갑절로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핍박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원수가 주리거든 먹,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게 하라 그랬잖아요. 이 기독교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회개기도, 감사기도, 원수를 위한 기도, 기도함으로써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셔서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예, 어떤 어려움이 닥쳤다 그러면 아, 요거는 한 달 동안 내가 사십 일 동안 새벽 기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아니면 삼 일 동안 내가 막 굶어가면서 금식 기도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해야 되겠다. 아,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예. 그 다음에 울주군의 해가 최고 먼저 뜨는 데가 어디죠? 간절곶. 어떤 목사님이 설교할 때 이러는 거야. 아, 울산에 사는 분들은 간절곶이 있으니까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고요? 간절히 기도하라. 간절히. 예. 그 다음에 절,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기도하라 이거야. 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 주신다 이거야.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 이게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 곧은 뭐예요? 뭐 고자 그 틀리긴 틀리지만 곧 응답된다. 곧 응답된다. 이야, 그 참.
짓기는 잘 짓는다. 간절히 기도하자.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기도하자. 곧 응답된다. 할렐루야. 예, 낙심하지 마시고 기도 응답이 급한 것은 급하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가 물에 푹 빠졌을 때 주여 했더니 얼른 그 잡아 올리잖아요. 이게 곧 금방 응답되는 거예요. 예, 그럴 때 한참 있으면 빠져 죽어요. 예수님은 계속 걷지만. 예. 이제 예, 두 번째로는 칠전팔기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려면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붙들자. 십자가를 붙들면 일어날 수 있어요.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을 만져라. 빈손 들고 앞에가 십자가를 붙드네. 십자가만 붙들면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주님은 아무 죄도 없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는데 나도 일어서야 되겠다는 그 믿음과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 보혈, 십자가의 사랑, 일어날 수 있어요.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님 부활하신 것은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로마서 십사 장 구 절에 주님께서 산자와 죽은 자의 주님이 되시기 위하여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뚜기 안에 예, 우리 이제 삼 사단인데 저희들은 군대 생활 삼 사단 오 군단 포병인데 바로 옆에 팔 사단이 있었어요. 팔 사단. 팔 사단의 마크는 노란 오뚜기예요. 오뚜기. 예, 오뚜기. 팔 사단이 팔자로 해가지고 노란 그게 마크인데 오뚜기는 넘겨놔도 또 일어나고 넘겨놔도 또 일어나고 넘겨놔도 또 일어나. 근데 왜 그런 거 아니? 딱 열어보면 밑에 새까만 추가 있어. 추가. 그게 주님의 십자가, 주님이십니다. 주님만 내 마음속에 들어와 계시고 십자가만 붙잡으면 백 번, 천 번을 넘겨놔도 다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좀 크게 합시다. 아멘. 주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고 주님의 십자가만 붙들면 백 번, 천 번, 만 번을 넘어뜨려놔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이거예요. 누구의 능력으로? 십자가 주님의 능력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 칠전팔기 넘어졌다 다시 일어나는 비결은 무엇인가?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십시다. 여호와를 바라보자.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다 같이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말은 우러러 본다 이때. 우러러 본다. 우러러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 보좌를 바라보면 다시금 새 힘을 주셔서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올라간다 이거예요. 어려울 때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보좌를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당할 때 하나님 보좌를 바라봤더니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천사의 얼굴 같은 모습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순교의 제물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찬송가 중에서는 오백육십삼 장, 제가 운전하면서도 무슨 일을 하면서도 항상 그게 콧노래로 나와요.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 예, 예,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다음 복음성가 중에서는 오 주님 나를 붙드시면 내 영이 소생하리. 후렴에 가다가 지쳐 쓰러지면 주 이름 부르겠네. 할렐루야. 그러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설교를 이제 마치고 저하고 사모하고 백육십 장, 백육십 장 복음성가 일 절을 끝까지 쫙 부르고 이 절은 후렴 말고 부르고 삼 절도 후렴 안 하고 부르고 사 절은 전체 다 손들고 쫙 한번 부르면 은혜가 많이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그 제가 사모하고 앞에 나와서 특별 찬양을 한번 하려고. 에스더 먼저 하고 잘하는 팀들 먼저 하고, 우리는, 저는 참 이 목소리가 높이 올라가질 않아가지고 우리 집사람도 또 안 올라가 높이. 그건 엘터, 저는 베이스 성가대에서. 난 이 테너하고 소프라노 하는 분들을 보면 참 존경스러워요. 근데 엘터도 존경스러워요. 베이스도 존경스럽고 성가대 앉는 자체가 존경스러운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오 주님 나를 붙드시면 내 영이 소생하리, 요 복음 성가를 개척 때부터 지금까지 삼십삼 년 동안 줄기차게 예, 예, 불렀습니다. 가다가 지쳐 쓰러지면 주 이름 부르겠네. 참 은혜가 많이 되는 복음성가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면 새 힘을 주신다. 젊은 사자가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신다 이거예요. 그리고 장정이 넘어지며, 지금 성경에는 쓰러지되 됐을 거예요. 옛날 성경에는 뭔지 아세요? 나 성경이 희한해. 장정이 넘어지며 자빠지되. 아, 성경에 자빠진다 <laughs> 말을 써놓은 거 보면 성경이 너무 장정이 넘어지며 자빠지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젊은 사자가 궁핍하여 추릴지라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고 승리한다 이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칠전팔기 할 수 있는 그 능력은 무엇이냐? 다 같이 따라 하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붙잡자. 말씀으로 무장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말씀으로 무장하면. 그래서 어, 성경을 읽을 때 평상시에는 은혜가 덜 되는데 낙심되고 힘들 때 기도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성경을 읽어나가면 이 말씀에서 젊은 아들 얘기하는 것처럼 필이 꼽혀. 레마의 말씀으로 딱 다가오면 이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 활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운다는 거예요. 성경 읽을 때, 그 다음에 설교 들을 때, 설교 들을 때 마음을 활짝 열고 설교 말씀을 아멘 아멘 하면서 들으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신다 이겁니다. 그래서 설교하는 목회자를 위해서 늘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목사님 설교 잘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능력에 살아있고 활력이 있는, 운동력이 있는 말씀을 잘 증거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 한 주간에 필요한 말씀을 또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 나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님께서 주의 종을 세워가지고 선포하신다. 그래서 이 말, 이 말씀을, 설교를 사람의 말로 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기적이 나타난다 이거예요. 그 말씀 한 절 찾아 읽고, 예, 제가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동안에 에스더 여전도회 찬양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예, 화면 보시고 읽을까요? 바로? 예, 다 같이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그 말씀에 보시면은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고맙다 그랬어요. 감사하다고. 왜냐? 설교를 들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라 이거예요. 이 말씀이 너희 믿는 자들 속에서 역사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면, 예, 다 같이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설교 들을 때 오늘 한 주간에 필요한 말씀을 주의 종을 통하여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다. 아멘, 아멘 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그래서 어떤 다른 어떤 교회는요, 구역 공과가 없어요. 주일 낮 설교를 갖다가 한 주간 동안 계속 묵상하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해가지고 어떤 그 생활 가운데 적용을 해, 적용을. 그래가지고 은혜 받고 감동 부분, 받은 부분을 모여가지고 기도하고 다 나눠, 그걸. 예, 성경 한 장 읽고 다 나눠요. 그리고 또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맛있는 거 먹고, 그 구역, 예, 셀 모임이에요. 예, 주보에 보니까 셀, 어, 둘째 주에 셀 가족 모임들 했는데 보고서를 안 올려가지고 빠진 데가 많은데, 오늘 중으로 셀마다 정 모이기 힘들으면 셀 가족의 예배 드린 거라도 올리세요. 빈칸 없이 딱 채워질 수 있도록. 예, 그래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이 말씀 삶의 현장에 실천할 때 우리 가정에, 나의 삶에 하나님의 기적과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악인은 일곱 번 넘어지면 재앙으로 말미암아 일어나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 그랬습니다. 회개 기도로 감사 기도로 일어나고 십자가를 붙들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 바라보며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무장하여 힘을 얻어 일어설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능력받아 사명감당 잘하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은혜받고 능력받고 아버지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